황일수, 양동현, 와! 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또 엄청난 스쿼드 또 들고 오신 분이 계십니다. TKL로 이제 올금카가 가능한 시대가 왔고, 비싼 돈이지만 해내신 분이 있습니다. 400억이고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거는 진짜 미쳤다, 팀이. 그죠? 자, 차례대 볼게. 타하트가 얘가 한 100억 넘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50억이야. 50억이면 진짜 얘 살만한데, 얘는. 와. 일단 보시면 키도 적당하고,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침투에 뭐 정말 미친 그런 선수죠, 그죠? 뭐 슛파워, 골결이 126이야. 박스 안에서 그냥 골 그냥 바로 넣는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커브 120에다가 민벨도 이 정도 나옵니다. 민첩성이 120까지. 밸런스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은 다른 스탯이 약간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동현. 야, 양동현도 키도 좀 피지컬도 크고 속도는 좀 느리지만은 골별 약간 타겟터로 약간 적합한 그런 선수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보시면 민벨이 좀 봐봐. 이런 거에서 약간 좀 아쉽다고 느껴지는 거야. 그죠? 썩금카라는 그런 친구들이. 하지만은 반속 120이기 때문에 침투를 어느 정도 또 플레이가 가능한 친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헤더도 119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 정경호랑 황일수, 이 친구도 보십시오. 와, 이 친구 놀란 게 속도가 존나 빠릅니다. 이게 121인데 속도가 얘한테 스탯 딸려요. 얘가 132니까 속도가. 예. 그 다음에 중거리 같은 경우 황일수 스탯 좋은데 얘는. 근데 대신에 정경호는 약간 이제 패스적인, 약간 좀 패스 플레이를 좀 잘할 수 있는 그런 스탯이 나오고, 얘는 커브가 좀 약간 안 좋네요, 그죠? 그 다음 보시면 민벨도 120까지 나옵니다, 그죠? 와. 그 다음 보시면은 뭐 스태미너 이런 거 적극성. 와, 근데 적극성이 많이 안 좋다. 그죠? 뭐 그런 것들은 뭐 고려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속도가 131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임생, 김진규. 일단은 이임생부터 볼까요? 이임생부터. 야, 이거 지금 케미하고 다 받았거든요, 지금. 그지? 속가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공격셋도 조금씩 나옵니다. 안정적인 수비를 그런 이제 할 수 있는 친구죠. 그죠? 민벨도 약간 적당히 나오고, 수비 스탯이 미쳤습니다. 예. 수비 스탯. 이런 거를 우리 한국 선수가 이런 스탯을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김진규. 얘는 좋지, 김진규는. 와, 슛파워냐, 이거. 슛파워. 맞으면 골키퍼 장갑까지 같이 날아가는 거 아니냐, 이거. 그 다음에 민벨 같은 것도 훌륭하고 수비 스탯도 미쳤습니다. 와, 적극성이랑 헤더 봐봐.
그 다음에 보시면 미드필더진은 다 봤으니까, 자, 이제 수비! 풀백 먼저 볼까, 풀백. 이으뜸! 속도는 약간 이제 이 전체 오버롤에 비해서 낮지만은, 그래도 수비 스탯이 또 받쳐주기 때문에 괜찮은 선수를 할 수 있고, 급여도 저렴하고, 그 다음에, 약발이 3이지만은 그래도 약간 뭐 쓸만한 그런 친구가 되겠죠. 시세가 한 14억 정도 되는 가성비 그런 느낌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상호를 보시면은, 얘는 괜찮지. 얘는 이제 속도까지 나오면서, 금카에다가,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이제 민벨도 보완돼 있고, 그 다음에 수비 스탯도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풀백을 좋은 걸 써야 되는 이유를 얘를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K리그 도움왕이래, 이 친구가. 시세는 한 30억 될 것 같은데 12억. 와, 싸네. 저렴하구나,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박동혁, 홍정훈. 이렇게 보시면은, 와, 근데 미패가 너무 이쁘다, 홍정훈 씨. 그 다음에 이제 속가도 나오고, 속가가 어느 정도 나오고, 키도 크네, 이 친구들. 그러니까, 한국 선수 치고는 솔직히 피지컬 185 넘으면은 그래도 쓸만하거든요. 키도 그렇고. 그리고 요즘 요 헤딩에 관한 그런 이제 밸런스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래도 좀 참고 쓸 수 있다는 거지, 그지? 보시면 민벨도 적당히 나오고, 중앙 수비수니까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예요, 그지? 수비세 미쳤네. 그 다음에 골키퍼로 김호준까지. 와, 이거 골키퍼 스탯 좋은데 190에다가 한국 선수 솔직히 뭐냐, 그 조현우 선수나 뭐 그런 선수 쓰겠지만은 한국 선수 중에 키가 190 이상인 사람을 보기 좀 힘들거든요. 조금 힘들어. 좋은 선수. 그죠? 힘든데, 와, 민자성도 99네, 이거. 반속도 좀 어느 정도 나오고 있고, 이거는 쓸만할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이제 멀던 이런 건 없지만은, 그죠? 골키퍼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정산까지 골키퍼를 또 이렇게 마련하셨고요, 그죠? 와, 뭔데, 이거 스타일. 와, 그죠? 요거 한번, 게임 하겠습니다. 와, 미쳤는데, 이거. 자, 이제 플레이 좀 해볼게요, 한번 여러분들. 잡지만은 요거 수비를 좀 깔끔하게 가지고, 그죠? 이렇게. 오케이! 야, 이으뜸 봐봐. 와! 좋습니다. 일단 반칙이었지만은, 요거 왜 반칙된지 모르겠네. 스탯이 좀 비슷해가지고, 약간 다른 선수 카드 쓸 때랑 비슷해가지고. 나이스, 왔다! 양동현! 와! 야, 골벨 미쳤다. 따라하는 거 봐봐. 와! 바로 그냥 넣어버리네, 그냥. 양동현을 의심할 여지 없이 나갔네요. 와, 충격 먹어가지고 나가버렸습니다. 와. 잠시만, 안 된다, 안 된다. 야, 큰일났다. 키컨, 키컨. 키컨으로, 그렇지. 키컨 위로 가 있었죠, 그죠? 자, 여지 주면 안 돼, 여지 주면 안 돼. 요거 강상호. 와! 좋습니다. 야, 근데 애들 패스가 너무 잘 된다. 중요한 게. 패스 전개는 괜찮은데, 애들.
니어 포스트! 와! 와, 니어 포스트 슈팅 보여. 슈팅 파워 봐봐. 와. 내가 봤을 때 황일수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 좀 드리블러로 좀 써야 돼. 자, 홍정훈, 홍정훈. 밀어주기, 밀어주기! 홍정훈 선수. 와, 근데 홍정훈 진짜 커 보인다. 그렇지, 봐봐. 지금 타가서 저 올라가 주잖아, 그치? 저런 것들. 이게 가능하네. 위치 바꾸니까. 올려주고, 정경호! 와! 와, 야, 정경호 뭔데, 이거? 와. 자, 타가트. 아래쪽, 그렇지. 그렇지, 요거. 그렇지, 황 좋았다. 황일수. 니어 포스트! 와! 이번에 괜찮았어, 황일수. 스피드로 그냥 따라가 버리냐. 그러니까 약간 부족한 침투였지만 스피드로 그냥 잡아버리는 그런 거 보여줄 수 있었고. 오케이. 임생이 형. 오케이! 바로 가! 그렇지, 이거지! 와. 와. 길게, 그렇지, 타가트! 타가트 밀어, 그냥 밀어봐. 와. 안 밀리네. 왔다! 아래 주고, 여기서 반대편. 진규형! 아! 왔다! 와, 이거 타가트였으면 더 잘 받았을 텐데, 와. 그렇지!
쭈빼기.
타가트, 와! 야, 내가 타가트였으면 받았을 텐데. 그런 순간이 타가트한테 왔었습니다. 바로 줬죠. 바로 되는 거죠. 이렇게. 와. 왔다! 아야, 정경호. 와! 정경호 형님! 가자, 가자, 가자. 여기서, 바로 패스! 주고. 정경호가 그냥 완전 압살이다, 이 친구가. 타가트까지. 와. 야, 안 놓친다. 이 정경호도 아까 여러분들, 내가 애매하게 약간 그런 스루 패스를 했잖아요. 그런 것들. 그걸 했는데도 일단 비벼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 뒤에도 패스마저도 아름답고. 여기 또 있죠? 때려봐! 와! 김진규 중거리 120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아하! 쭉가! 또 김진규잖아, 봐봐. 또 김진규, 또 김진규, 또 김진규, 또 김진규, 또 김진규. 와. 황일수! 양동현! 와!
와, 근데 양동현은 여러분들 위치 선정이랑 뭐냐 골결로 밀어붙여야 돼. 이런 타가트. 이임생, 이임생. 와, 좋습니다. 순간적으로 그렇지. 야, 가와 차끝. 정경호를 믿었어요. 여기서 그냥 차도 들어갈 것 같다 믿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동현, 와, 박동현 수비 미쳤네. 정경호. 야, 정경호. 야, 정경호 미는 거 봐봐, 이거. 이건 좋아, 이거. 근데 이제 상대도 이제 팀이 좋기 때문에. 와, 이임생 뭐야, 이임생! 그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써봤습니다. 일단은 뭐, 감사드리고, 와, 미쳤네요, 일단. 일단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일단은, 저는 약간 만약에 이제 뭐, 어느 쪽으로 침투를 또 잘 쓰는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이제 정경호 선수가 또 패스가 좋잖아요, 그죠? 얘가 또 좋고 하니까, 요걸 위치를 바꿔서 쓴다면은, 얘가 이쪽으로 찔러주는 그런 침투라든지 그런 게 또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러니까 황희수는 약간 좀 아예 그냥 뭐냐, 약간 드리블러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가서 침투를 얘가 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가고, 양동현은 타겟으로. 얘가 이제 뭐 크로스 올리면 얘한테 양동현한테 가는 거 봤죠, 그죠? 크로스 올려서 양동현 위치 너무 좋으니까 비오면 바로 헤딩 박아버리고, 뭐 그런 식으로.